납작 보리사초의 열매들이 갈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메리골드가 정말 한창이지요. 풀을 잡는 지피용으로는 으뜸인 꽃이 아닐까 싶습니다. 꽃도 정말 예쁘고 많이 핍니다. 어, 좀 부지런하면 꽃을 따서 꽃차를 만들 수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꽃차까지는 만들지 않고 이렇게 꽃을 예쁘게 보고 또 풀이 나지 않게 이렇게 심어주고 있는데요. 이 메리골드는 뭐 한번 심으면 씨가 워낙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계속 잘 올라옵니다. 올해 오랫동안 꽃을 예쁘게 보여주었던 부용이 이제 마지막 꽃이 시들었습니다. 올해는 요 부용 꽃을 끝으로 부용은 끝나는데요. 다년초이기 때문에 내년에 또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올해 아주 예쁘게 보았던 부용의 마지막 꽃입니다. 추명국들이 다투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꽃봉오리도 많이 올라오고 꽃도 많이 피고 있는데 꽃 모양이 아주 특이하고 화사한 색으로 초가을에 꽃이 피어서 서리가 내릴 때까지 피어주는 꽃이라 정원에서 가을 이후에 아주 화사하게 볼 수 있는 꽃이지요. 월동을 잘하는 추명국입니다. 해국이 봉우리가 많이 맺혔습니다. 이렇게 하얀색 꽃이 피는 해국인데요. 작년에 심어서 월동을 잘하고 올라온 해국을 이렇게 아래 가지들을 잘라가면서 키웠고, 그리고 봄에 가지를 잘라서 또 여러 개의 가지를 얻어서 꽃을 볼 수 있도록 잘랐는데요. 이렇게 여러 개의 가지가 올라와서 가지 끝마다 꽃을 물어주었습니다. 잘라낸 가지는 삽목도 잘 돼서 지금 여기저기 해국을 많이 심어 놓았는데 그것도 자리를 잘 잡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달리아들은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더 잘 자라고 풍성해지는 것 같습니다. 꽃도 계속 피어날 뿐만 아니라 봉우리들도 엄청나게 올라오는데요. 어, 정말 삽목을 해서 이렇게 늦게까지 아주 풍성하게 달리아 꽃을 보고 있습니다. 봄에 삽목한 달리아인데 꽃도 이렇게 많이 피워주고 가을에 캐보면 괴근도 생겨있다고 합니다. 나중에 캘 때 생긴 괴근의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기특한 달리아입니다. 하와이 무궁화도 꽃이 계속 피고 있습니다. 한 송이가 막 피려고 하고 있는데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이 하와이 무궁화는 노지 활동을 못하기 때문에 추위가 오기 전에 정리해서 실내 보관을 해야 합니다. 열대 꽃나무인 란타나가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기는 한데 날이 서늘해지니까 잎이 단풍이 든 것처럼 색이 변했습니다. 요 란타나도 노지 활동을 못하는 꽃이기 때문에 하와이 무궁화처럼 겨울에는 실내에 보관을 해야 하는데요. 조금 더 보다가 다 정리를 해서 실내로 드립니다. 아나벨 수국들이 한창이죠. 한번 폈다 다시 피는 이 차 교화를 하는 꽃들인데도 올해는 꽃이 상당히 많이 펴서 예쁘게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블랑쉐트, 약간 분홍빛이 도는 꽃이고, 요거는 리메타, 약간 라임색과 흰색이 도는 꽃입니다. 이렇게 가을 무렵 또 한 차례 수국꽃을 잘 보고 있고, 옆에 있는 겹 임파첸스는 날이 서늘해지니까 더 생기가 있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겹 임파첸스는 서늘한 기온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무렵에 이렇게 더 잘 자라고 있습니다. 봄에 작은 가지들을 여기저기 심어 놓았더니 요즘 곳곳에서 겹 임파첸스 꽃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한 송이가 보이고 있네요.
가을꽃인 용담이 요즘 아주 한창 예쁘지요. 분홍 용담들이 예쁘게 잘 피어 있습니다. 보라 용담인데요. 보라 용담 아직 피지는 않았습니다. 꽃봉오리가 아주 많이 맺혀 있고요. 가을꽃인 미숙마가 이제 많이 시들고 있네요. 가을에 아주 화사하게 보여주었던 가을 야생화입니다. 잎도 예쁘고 가을에 꽃도 화사한 야생화로 노지활동을 잘하고 많이 크게 자라지 않기 때문에 정원에 심어서 보기 좋은 꽃입니다. 많진 않지만 클레마티스들이 조금씩 피고 있어서 요즘도 예쁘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의 클레마티스가 세 송이 예쁘게 피어 있고요. 이건 얼마 전에 흰무지도 했었죠. 그래서 내년에는 뿌리가 잘 나오면 또 다른 곳에 옮겨주려고 합니다. 이런 클레마티스도 한 송이 피었습니다. 올해는 클레마티스들이 가을에도 조금씩 피워주고 있는데요. 좀 시들긴 했는데 이런 색의 클레마티스도 한 송이 이렇게 남아있고 하얀색이 아주 깔끔한 이 클레마티스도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자주색 클레마티스도 여전히 잘 피고 있습니다. 겹으로 피는 콜치컴 워터릴리가 더 예뻐졌죠. 색도 더 진하게 물이 들고 꽃이 피는 기간이 그렇게 길진 않아도 또 화사한 모습으로 또 이렇게 꽃대만 올라와서 피는 이 모습이 신비로운 꽃입니다. 아스타가 아주 한창입니다. 진분홍색의 아스타와 보라색의 아스타인데요. 아주 화사한 모습입니다. 흰색이 오래 나오질 않아서 오늘 이렇게 흰색을 더 보충해 주려고 하는데요. 세 가지 색이 같이 피면 아주 예쁩니다. 내년에는 그렇게 필 수 있도록 같이 심어주려고 하고, 뒤에 있는 나타샤 플록스이죠. 꽃이 많이 펴서 아주 귀여운 모습입니다. 나타샤는 이런 무늬가 아주 귀여운데요. 이런 꽃을 보고 있다 보면 어떻게 이런 색과 이런 무늬가 생길 수 있을까 신기한 생각도 많이 듭니다.
이것도 월동 잘하는 다년생으로 매년 포기가 커지면서 올라옵니다. 옆에 있는 다른 플록스들도 꽃이 아직 남아있어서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저기 하얀색 플록스도 예쁘게 피고 있고요. 얼마 전 저희 정원에 없는 연분홍색의 아스타를 심었었는데 그 옆에 흰색 아스타를 같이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아스타가 아주 풍성하고 예쁜데요. 하얀색까지 어우러지면 아주 더 예쁠 것 같습니다. 흰색 아스타를 옆에 잘 심어 주었는데요. 이 아스타는 국화 종류이기 때문에 땅속 줄기로 잘 번져서 가능하면 경계를 해서 키워주는 게 관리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스타 심어 놓은 곳을 잔디엣지로 경계를 해서 다른 꽃과 분리를 해서 보고 있는데요. 이 자리에 흰색 아스타를 같이 심어 주었습니다. 아스타를 몇 개를 더 사서 좀 정원 곳곳에 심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스타가 있는 곳에 지금 심어 주었는데 이 두 개는 또 다른 곳에 심어 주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가을에 피는 꽃들로 심었던 꽃밭인데요. 지금 이제 자리를 잘 잡고 있고 그날 마침 비가 왔기 때문에 아마 자리를 금방 잘 잡을 겁니다. 뭐 그렇지 않아도 국화류들이라 생명력이 강해서 잘 자랄 거고, 여기에 요 흰색 아스타 구절초가 또 빨간색이 있어서 이것도 같이 심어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잘 번지기 때문에 이렇게 화분의 밑을 잘라서 이 안에 심어줄 겁니다. 이렇게 흰색 아스타를 화분 안에 넣어서 심고 빨간색 구절초도 화분 안에 넣어서 심었습니다. 다른 꽃들이 주변에 많이 있기 때문에 번지면 좀 곤란해서 이렇게 심어 주었는데요. 이렇게 심어도 이 뒤에 지금 청아쑥부쟁이가 거의 이제 꽃이 봉우리가 많이 올라왔는데, 이것처럼 이것도 화분 안에 넣어서 작년에 심은 건데 포기가 크게 잘 자랍니다. 그리고 번지지 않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쉽고, 그래서 이쪽에 올 가을에 좀 꽃을 여러 개 심었는데요. 올해보다는 내년을 위해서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꽃보다 열매가 더 예쁜 그런 꽃나무들이 있는데요. 좀작살나무라는 꽃나무를 오늘 심으려고 하는데요. 요 좀작살나무는 물론 월동은 아주 잘하고 열매가 아주 예쁩니다. 가을에 달리는 연보라색의 동글동글한 열매들이 아주 예쁜 그런 꽃나무입니다. 그래서 가을에 꽃도 좀 많지 않고 정원이 허전해질 수 있어서 열매가 예쁘게 열리는 좀작살나무를 오늘 심으려고 합니다. 예뻐서 데리고 왔는데 막상 심으려고 하니까 장소가 마땅하지 않아서 많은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적당한 장소를 찾아서 심어줘야 할 텐데 워낙 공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자리를 마련해서 오늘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옆에 있는 나무들을 심은 것처럼 잔디지를 둘러서 이쪽에 좀작살나무를 심어보려고 합니다. 잔디가 자라 들어오지 않게 하고 또 그 안에서 잘 번지는 꽃들도 같이 심을 겸 해서 이 주변으로 잔디지를 둘러서 좀작살나무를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장자리 둘레를 흙을 파서 잔디지를 묻어줍니다. 잔디지를 둘러서 잔디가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해서 작은 꽃밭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좀작살나무를 심어줍니다. 화분에서 꺼내보니까 아주 뿌리도 잘 자라있고 그대로 심으면 이제 올해 월동을 하고 내년부터는 예쁜 열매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름표를 달아서 심어주었습니다. 꽃나무라 좀 크게 자랄 거라서 넉넉하게 자리를 만들어서 심어주었습니다. 잔디지를 만들면서 안에 있던 잔디들은 이렇게 캐냈는데요. 이런 거는 또 군데군데 비어있는 곳에 심어주면 잘 자랍니다. 저희가 공사를 해서 좀 비어있는 곳들이 있어서 많이 차오르긴 했는데 잔디가 그래도 좀 비어있는 곳에 이렇게 군데군데 심어줍니다. 잔디는 아주 생명력이 강해서 잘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묻어두면 자리를 잡고 잘 자랍니다. 이렇게 곳곳에 비어있는 곳을 어, 캐는 잔디로 묻어주었는데요. 이렇게 해두면 잘 자라서 빈 자리를 금방 메꿔줍니다.
이제 날이 꽤 선선해져서 정원에서 꽃을 돌보는 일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오늘 조금 필요한 꽃들을 좀 심고 정원을 한번 둘러보았습니다.